요렇게. 금방 입었던 초록색깔 플리츠 있죠? 그거 지금 블랙 입은 거거든요. 블랙 입었을 때는 속옷 라인이 조금 덜, 이렇게 덜 부담스럽네. 블랙 속옷 입으니까. 그냥 나시 같고, 요렇게. 요것도 똑같이 요렇게 통이 넓고, 걸었을 때도 되게 편하게 찰랑찰랑해서, 요거는 에어컨 밑에 있어도 되게 시원할 것 같고, 좀 더운, 이제 지금 폭염 시작됐잖아요, 언니들. 그런 폭염 아래에서 여행 다니실 때 요렇게 입어주시면 예쁠 것 같아요. 너무 타이트하거나 좀 각 잡힌 그런 거보다는 여행 갈 때 이렇게 편안한 소재로 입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게 보니까 요 가슴 둘레가 제가 봤을 때 66까지는 가능해요, 가슴은. 그리고 하의는 77까지 가능할 것 같아요. 요거는 내일 업데이트하게 글 안 보이게 하려면은 여기 댓글 달기 있죠? 거기에다 골뱅이를 치고 엔터를 누르지 말고 골뱅이 한 상태에서 저를 한번 눌러주시면 될 거예요. 저를 한번 눌러주세요. 요렇게. 기장도 160 기준으로 살짝 더 길거든요. 그래서 괜찮네요. 요거는 세트 화이트는 없어요. 요거는 핑크랑 아까 입었던 민트색, 그 다음 블랙, 요렇게 세 가지 나옵니다. 요거는 아마 화이트 나오면 비침 너무 심해서 안 나온 것 같아. 이런 거는 이제 여름 소재여서 요렇게 나풀나풀. 너무 예쁘다. 요렇게. 블랙이 늘씬해 보이긴 해요. 이렇게. 그 핑크를 한번 컬러로 보여드릴게요. 핑크도 예뻐요. 핑크는 요런 느낌. 찐핑이 아니고 연핑이기 때문에 컬러감이 너무 화사하고 예뻐. 약간 우유 핑크 그런 느낌이죠. 요런 느낌. 플리츠에 요렇게고 살짝 블라우스 같으면서도 편안한 소재. 이렇게 신축성도 좋게 나왔습니다. 핑크 입어도 예쁠 것 같아요. 요렇게. 과하지 않은 핑크인 것 같아요.